수질 일 등급 하천에 사는 물고기들이 갑자기 떼죽음했습니다. 이 마을 주민과 당국은 독극물에 의한 집단 폐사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송민화 기자입니다.
상수원 보호구역인 경남 합천호와 불과 이 킬로미터 남짓 떨어져 있는 가천천. 군청 직원들이 뜰채로 떠내려오는 죽은 물고기들을 연신 건져냅니다. 대부분 일급수에 사는 은어들로 잠깐 사이 한가득 담깁니다. 물고기가 떼로 죽은 가천천입니다. 물고기 집단 폐사가 신고된 지 며칠이 지났지만 아직도 이처럼 죽은 물고기들이 둥둥 떠다닙니다. 그런데 이 마을에선 이 같은 일이 처음이 아닙니다.
밤에 와서 아무도 없을 때 그러니까 그러고 이제 새벽에 아침 일찍 잡아가지고 가고 한 삼 년 꼴로 한 번 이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문가들은 맹독성 독극물에 의한 집단 폐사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누가 위에서 독극물이나 또는 전기 배터리 같은 걸 지져서 다 잡지 못하면 그렇게 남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해서 죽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게 그냥 어, 질병이나 이런 걸로 죽기에는 조금 하천이 그 정도 나쁘진 않은 것 같거든요.
예.
실제로 방금 죽은 물고기인데 역한 냄새와 함께 내장이 밖으로 튀어나올 정도로 녹아내렸습니다.
자연적인 현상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은 독극물에 의한 어류 포획을 위한 것인지 거기에 대한 것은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저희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찰과 지자체는 누군가 물고기를 잡기 위해 하천에 독극물을 뿌렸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고 죽은 물고기를 수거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원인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민아입니다.